네, 반갑습니다. 이어서 보게 되면 7번에 보니까 질문이 이제 그 초등학생 딸이 노는 모습을 보면 이제 이리저리 이제 집에서 뛰어다니는데 몸 관찰 문제에서 타인의 몸을 관찰해서 보는 것, 이것도 이제 수행이 되거나 도움이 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죠. 이게 아주 조금은 될 수 있는데 조금은 될 수 있어요. 조금은 될 수 있는데 이제 크게는 안 된다. 이게 크게는 안 되고 조금은 될 수 있어요. 아주 조금. 그러니까 이런 방식의 수행은 제가 볼 때는 차라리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조금은 될 수 있는데 이 방법보다는 자기가 이제 일상에서 수행하는 어떤 방법을 하나 터득하셔가지고 그 방법으로 계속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타인의 몸을 관찰하는 것은 수행에 약간의 도움은 되지만 이게 실질적인 도움은 안 된다. 그래서 자세 관찰은 이제 이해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자세 관찰의 지금 타겟은 뭐냐면 몸과 마음을 있는 그대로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몸과 마음을 있는 그대로 봤을 때 나중에 종국적으로는 괴로움으로 본다라는 겁니다. 아, 이거는 괴로움의 덩어리구나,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이제 유신견이 타파가 되는 겁니다. 유신견. 사카야 디티가 이제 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모여가지고 괴로움으로 보게 되는데, 이게 바로 이제 사성제에서 얘기하는 두카사자, 그죠? 고성제를 얘기를 합니다. 요렇게 이제 진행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타인의 몸으로 하지는 마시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안 되니까. 근데 8번에 보게 되면 일상생활에서 특히 일을 하는 동안에 자세 명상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어떤 것입니까? 일을 하고 계실 때. 그러니까 이 수행하시는 분들은 그걸 스스로 인정을 해야 됩니다. 이게 우리가 사회생활 하는 거 있죠. 이게 이제 그 수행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없다. 그래서 이 사회생활 할 때는 수행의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어떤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지만 이 한계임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자기에게 맞는 방법을 이제 하나 마련하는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어떤 한계나 어떤 장애 요소는 분명히 존재하는 겁니다. 요건 인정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만 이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의 방법을 선택하는 것. 최선의 방법을 선택한다. 이게 지혜죠, 한마디로.
부처님은 이 말씀을 하신 거죠. 늘 타니사로 스님께서도 이 말씀을 하시는 거고. 그래서 보니까 이제 CCTV처럼 나를 보는 것은 수행서에서 이미지화해서 보는 것이라 그냥 앎의 단계가 아니라고 나와 있는 것 같아서 답을 못 찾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CCTV는 어느 정도까지는 도움이 되는데 이게 결국 자기가 어떤 상을 만드는 이미지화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호흡 관찰일 때는 이게 괜찮은데, 호흡 관찰에서는 좋은데 자세 관찰에서는 이게 세모, 그죠? 좋은 면도 있고 좋지 않은 면도 많다. 그래서 자세 관찰에서는 일상에서 수행 방법이 있어요. 있는데 이거를 제가 이제 카페 이름 붙이기라고 올린 거 있죠. 이름 붙이는 거. 요거 이름 붙이는 거 요게 좋은데 수행 방법이 이걸 좀 터득하시면 돼요. 사실은 이걸 터득하면 그 이름 붙이기 수행 방법이 <clears throat> 완전히 통제 조정이거든요. 완전한 통제와 조정인데 이게 완전히 익숙해지면 이게 점점 이렇게 이름이 없어지고 나중에 더 익숙해지면 아예 이름 전에서 끝납니다. 그래서 이게 상당히 괜찮은 방법인데 이름 붙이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기회가 되면 좀 봐서 이름 붙이기를 직접 이렇게 좀 배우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이름 붙이기를 활용을 하셔가지고 일상에서 그거를, 그러니까 평상시에 이름 붙이기를 그 자세 관찰 시간에, 수행을 할 시간에 이름 붙이기를 대신하는 거예요. 요걸 이제 계속해서 이름 붙이기에 이제 딱 이름 붙이기를 터득하면 이게 일상에서 그냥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일상에서. 이름 붙이기를 인위적으로 이름 붙이기를 계속하면 나중에 자연스럽게 돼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이름 붙이기를 처음에 인위적으로 통제 조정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하다. 그죠? 그래서 이름 붙이기를 한다. 카페에 나와 있죠. 이름 붙이기. 다음에 이제 뵙게 되면 그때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네, 9번 이제 질문을 보게 되면 자세를 가볍게 잡아야 하는데 세부 자세 관찰은 가볍게 잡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 이제 아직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가볍게 잡는다라는 게 이제 자연스럽게 잡는다 하고 똑같은 말이죠. 자연스럽게 잡는 것.
자세관찰 수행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론적 이해를 잘하고, 내가 처음에는 어쩔 수 없이 어떤 인위적인 어떤 의도와 그 다음에 통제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조정이 필요하구나, 처음에는. 그래서 이런 방식을 처음에는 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점차 익숙해지고 또 더 익숙해지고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비로소 자연스럽게 되는 겁니다. 힘이 빠지고 가볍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볍게 되지는 않는다. 운전에서도 마찬가지, 앞에 봤듯이 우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여유 있게 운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어떤 과정들을 다 거치고 났을 때 그때 이제 자연스럽게 운전할 수 있는 거죠. 그런 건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에 대한 전체적인 이론적 이해가 있어야 돼요. 있고 나서 이런 과정을 거쳐 나가는데 나는 지금 여기에 있구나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문제 때문에 사실은 그 아찬 나이브께서는 이제 그 책을 쓰시거나 설법을 하실 때 이런 문제 때문에 지금 최종적인 이 자연스럽고 가볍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해야 된다. 이제 근데 아찬 나이브께서 처음에는 통제 조정하고 나서 나중에 자연스럽게 가볍게 해라 이렇게 하게 되면 더 헷갈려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이제 하라고 이렇게 딱 설법이나 책으로 얘기를 하고, 실질적으로 자세 관찰 수행은 이제 집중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인터뷰를 해야 된다. 그래서 아찬 나이브께서 그 당시 직접 가르쳤을 때는 이 집중 수행 기간이 안거 기간 정도 되었을 거예요. 3개월 이상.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매일 인터뷰하고 이렇게. 이런 이제 여건들 때문에 자세 관찰 수행이 지금 사장되어 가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필요한 이유가 처음에 집중적으로 딱 해가지고 이 의도와 통제 조정 이 기간이 빨리 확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한 일주일 정도 해가지고 이 부분이 이렇게 탁 넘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익숙해지고 더 익숙해지는 과정이 급속도로 빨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이제 의도 통제 조정을 이렇게 이제 일상생활 하면서 하게 되면 이게 뭐 몇 달이 될 수도 있고 몇 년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되게 되면 수행이 좀 진도도 좀 진도지만 이해를 잘 못하게 돼요, 수행에 대해서. 그래서 이 부분을 집중 수행을 통해서 빨리 이렇게 쳐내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론적 모순 느낌이 많이 들 거예요. 왜냐하면 아찬 나이브께서는 이 마지막 최종 정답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그죠? 이 과정을 얘기를 안 하시기 때문에, 이 과정은 다 집중 수행과 인터뷰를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세 관찰 수행 자체가 원래 그래요. 이게 이론적으로 이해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게 인터뷰를 매일 해야 되는 겁니다. 매일. 계속 조정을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그 수행자가 이 자세 관찰 이론적으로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수행자가 그런 여건 때문에 이게 집중 수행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자세 관찰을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어쩔 수가 없다. 전체 그림을 이해한 다음에 내가 처음에는 의도 통제 조정해야 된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예, 그 다음 10번에 보니까 이제 일상생활이나 일을 할 때 수행이 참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매번 느낍니다. 예, 그 불가능합니다, 사실은. <laughs> 좀 어려워요, 사실은. 그죠? 그 다음에 좋고 싫음, 좋아함과 싫어함을 체크하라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아주 너무나 단순한 일을 할 때는 좋아함과 싫어함이 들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전의 땅바닥을 쓸기만 하다가 수다원이 되신 경우도 이제 읽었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렇죠. 부처님께서 이제 그분께서 경전을 잘 못 외웠죠. 머리가 조금 이제 그 당시에는 그래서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신 그 경전 내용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일상에서 나마와 루빠를 봐야 할지. 그래서 이름 붙이기를 해야 된다. 어쩔 수 없이. 자세 관찰은 어렵습니다. 사실은 수행이 어려워요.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이해하기가. 근데 이제 그 최근에 책 올려드린 거를 좀 다독을 하시면 이론적으로는 충분히 커버가 되고, 그 다음에 실수행 이제 이 문제인데, 실수행은 제가 이제 여러 가지로 얘기를 했지만 핵심적으로는 집중적으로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부분을 내가 못하기 때문에 수행에 좀 진전이 좀 빨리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점을 이해하셔야 되고, 그럼 이런 부분들을 다 이렇게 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제가 볼 때는 이름 붙이기 수행을 좀 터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이거를 터득하게 되면 이게 그 이름 붙이기가 처음에 완전히 통제 조정의 수행이거든요. 처음에 완전히 통제 조정하다가 이게 통제 조정이 좀 익숙해지면 이게 조금 힘이 덜 들어가요. 그 다음에 갈수록 힘이 덜 들어갑니다. 나중에는 이제 그 언어도 이렇게 이름 붙이는 언어도 없어져요. 나중에는 어떤 아주 가벼운 느낌만으로도 마음의 의도를, 즉 쌍카라를 알 수가 있어요. 이게 계속하면. 네, 그래서 제가 직접 경험한 거기 때문에 요걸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이름 붙이기를. 그래서 다음에 이제 뵙게 되면, 직접 뵙게 되면 요걸 좀 몇 시간이라도 수행을 같이 이렇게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게 되면, 이름 붙이기가 되면 여러 가지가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가볍게 잡는 것도 해결되고 자연스럽게 잡는 것도 해결되고, 이게 이름 붙이기가 결국 뭘 하는 거냐면 이 쌍카라를 잡는 거예요. 쌍카라. 예. 즉 의도를 잡는 겁니다. 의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될 게 <clears throat> 마음 관찰이 되면 몸 관찰은 자동적으로 돼요. 몸 관찰은. 그러니까 의도를 잡으면, 우리가 의도가 쌍카라죠. 그러면 우리가 어떤 그 생각이 있다라면 이 생각의 의도가 미리 존재하거든요. 어떤 생각을 하게 될 때 그 생각을 하게 된 의도가 미리 존재하거든요. 그러면 그 생각, 즉 망상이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 망상 전에 안다라는 뜻이에요. 망상을 이렇게 제거하기가 아주 수월해요. 이게 의도를 알게 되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유치원부터 공부해서 초등학교 들어가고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 이름 붙이기 수행을 조금 힘들어도 하게 되면 이거는 유치원, 초등학교 뛰어넘고 중학교부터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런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이걸 좀 이해하고 직접 해보면 이게 좀 효과적이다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좋아함과 싫어함을 체크하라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이게 사실은 직접 해보면 이걸 계속 하셔야 되는데 이게 뭔가 이렇게 뚜렷한 느낌이 안 일어나니까 자꾸 이제 안 하시는데 이걸 계속 하셔야 돼요. 계속. 한두 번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계속 몇 달 이렇게. 왜냐면 일상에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 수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한계와 제한이 있습니다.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게 일상의 관점하고 많이 달라요. 수행하고.
우리는 우리의 이제 사고나 우리의 판단, 뭐 평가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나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연스럽다. 난 이게 자연스럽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어떤 한 사람의 사고나 판단이나 평가나 이런 모든 여러 가지 것들에 아주 많은 재료들이 여기 들어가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러니까 우리는 단순하게 생각하지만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고 평가하는 거에는 뭐 예를 들어서 할아버지의 어떤 가르침도 들어가 있고 아버지의 가르침, 어머니의 가르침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가족들의 어떤 그런 영향도 받고, 그 다음에 어떤 뭐 학교를 다니면서 선생님이나 또는 교수님이나 이런 또 영향도 받고, 내가 또 본 책, 내가 이제 가지고 있는 어떤 사상 이런 것도 영향을 받고, 또 어떤 친구에게도 영향을 받고, 또 어떤 수행의 관점에서 어떤 법문을 들은 것도 영향을 받고, 그 다음에 경험으로도 영향을 받고, 말도 못하게 또는 뭐 배우자의 영향을 받기도 하고, 사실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 영향을 받은 상태의 이제 어떤 그 사고예요. 근데 이 사고들이 어떤 거냐면 합리적이고 효율적이에요. 합리성과 효율성. 이게 대표적인 거죠. 합리성과 효율성. 그런데 이 수행은 전혀 이거 반대예요. 수행이라는 게. 이 반대다 보니까 우리가 이 세계에서 이렇게 하루에 이제 뭐 24시간 있으면 이 세계에서 한 90% 정도 지내고, 이 수행이라는 이 반대의 세계에서 10% 정도 이렇게 지내게 되면 이게 밸런스가 안 맞아요. 진도가 안 나간다라는 뜻입니다. 이해도 못하게 되고. 그래서 이 수행 쪽의 포지션을 조금 높여야 되는 방법이 일상에서 수행을 터득하는 거예요. 일상 수행을. 그래서 뭐 이름 붙이기에 한번 조금 기대를 해보고, 이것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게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요걸 한번 해서 요걸 가지고 요건 좀 열심히 꾸준하게, 실제 이제 수행을 지금 뭔가 이렇게 그 효과가 나타날 거다고 생각하는데 이 지금 정도 가지고는 효과가 안 나타나요. 집중적으로 하지 않으면 <laughs> 효과가 잘 안 나타납니다.
근데 이름 붙이기는 여러분들이 지금 실제적으로 내가 어떤 힘을 쓰고 싶은데, 나의 힘을 쓰고 싶은데 힘을 쓸 데가 없다. 왜냐하면 계속 자연스럽게 하라 그러고 가볍게 잡으라 그러고 그러니까, 그죠? 근데 이름 붙이기는 진짜 이렇게 힘을 쏟아볼 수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힘을 많이 쏟아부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건 이제 한번 해보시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요게 잘 되면 요걸 일상에서도 이렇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이렇게 연장할 필요 없이 이름 붙이기를 많이 하면 자연스럽게 일상에서 일어납니다. 이름 붙이기가 자연스럽게. 그래서 요걸 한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